소개하겠습니다. 우리 교회 출신이시면서 부림교회 섬기고 계시는 홍환식 목사님 나오실 때 크게 할렐루야로 함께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할렐루야!
할렐루야. 두렵고 떨려서 우리 성광교회가 애창하는 곡을 한번 같이 부르며 마음을 가다듬고 은혜 나눌까 합니다. 찬송가 384장. 384장 한 장 부르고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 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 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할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라나 나의 겉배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겉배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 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녀 자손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예수님의 이름은 능력이 있습니다. 질병도 물리칩니다. 어떠한 고난도 이겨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천국에 갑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상속자가 됩니다. 그러므로 그 이름을 줄여서 오직 예수라고 합니다. 저희 교회는 연세가 조금 많으세요. 그래서 그걸 길게 이렇게 설명을 하면 못해. 그 줄여가지고 딱 짧게 오직 예수님 이렇게 해서 세 번을 주먹을 불끈 쥐고 한번 합니다. 여러분도 한번 같이 해보시면 은혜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오직 예수님, 오직 예수님, 오직 예수님. 아멘. 5년 전이었어요. 금년 나이로 88세가 되신 할머님이 풀을 뽑는데, 시골엔 풀이 많아요. 얼마나 일을 잘하는지 모르는데 풀을 뽑는데 풀을 뽑다가 팔이 부러진 거예요. 시골은 그래요. 팔을 뽑다 풀이 부러져서 광주에 가서 수술을 하고 팔을 기부스를 했는데, 이 할머니 권사님께서 의사 선생님을 딱 보는 순간에 주먹을 불끈 쥐고 오직 예수님, 오직 예수님, 오직 예수님 그러는 거예요. 할머니, 무슨 소리인지는 모르겠지만 한 3개월은 걸립니다. 아닙니다. 한 달 안에 나는 고치고 가야 됩니다. 오직 예수님. 한 달 안에 고쳐서 완전히 치료되어 돌아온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이름은 능력 있고 그것을 믿는 자에게 역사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헌신 예배를 드리도록 허락하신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립니다. 그리고 군산성광교회 차상영 목사님과 당회원 그리고 모든 성도 여러분들을 20년 만에 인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성광교회는 기도를 많이 하는 교회로 온통 소문이 났었어요. 그 다음 2세대에서는 말씀으로 양육이 되었고 성령을 받고 권능이 임하면 나가서 전도와 선교를 하라고 이제 3세대의 전도와 선교의 열정이 된 것을 너무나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다음 세대 일꾼까지 세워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자랑이 되는 귀하고 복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헌신의 사전적인 의미는 너무나 잘 알지요. 어떤 일이 남을 위해서 자신의 이익을 생각하지 않고 몸과 마음을 바쳐서 힘을 다해라. 아니, 이처럼 잘 돼가는 교회에 감히 제가 무슨 당회원들에게 이렇게 하십시오 저렇게 하십시오 한다는 것은 말이 안 맞습니다. 저는 성경적으로 얘기해야 또 말이 될 것 같아요.
출애굽기 17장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과 아말렉과의 전쟁이 나타납니다. 그때 모세는 산 정상에 올라가서 지팡이를 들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모세의 손이 내려가면 아말렉이 이기고 모세의 손이 올라간 동안에는 이스라엘 백성이 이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아론과 훌이 모세가 앉을 수 있는 바위를 갖다 모세를 앉히고 아론과 훌이 모세의 손을 잡고 온 많은 시간을 들어 기도하게 할 때 이스라엘 백성이 승리한 것을 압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호수아와 백성은 아말렉과 전쟁에서 대승을 거두고 이것이 바로 군산 성광교회 당회의 모습이며 성도들이 모두 믿음의 용사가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당회원 여러분, 지난 세월을 돌아보면 우리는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그리고 사회 발전과 교회와 가정을 위해 수없이 고난과 눈물과 헌신과 희생을 하셨습니다. 그 결과 지금처럼 아름다운 조국과 교회와 가정을 이룰 수 있었고 이 자리에 계신 분 모두는 존경받고 사랑받기에 합당한 분이심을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 통한 믿음의 선진 바울은 비록 세상에서 명예와 부를 풍성하게 누리지 못한다 할지라도 이와 같은 우리 성광교회 같은 성도 여러분들을 세상을 이끌어가는 영적인 지도자라고 말하며 가정과 교회를 나라를 세운 믿음의 대장부라고 말씀합니다. 고린도후서 6장 9절과 10절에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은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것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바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 모두 영적인 지도자가 되심을 믿습니다. 주님 안에서 모든 것을 가진 믿음의 대장부로서 끝까지 변치 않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믿음의 대장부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 바르게 헌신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행복하고 건강한 삶을 살게 되는지 말씀을 통해서 결단하고 다짐하는 귀한, 귀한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로 믿음의 대장부가 되려면 따라합니다. 말씀을 바르게 들었자. 아멘.
말씀을 바르게 들어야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앞에 하나님은 욥에게 폭풍우 가운데 나타나셔서 사람으로서는 도저히 할 수 없는 일을 욥기 38장에서 41장까지 쭉 말씀을 합니다. 욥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다 듣고 자신의 무지함을 털어놓습니다. 그리고 그 고백이 오늘 본문 42장 5절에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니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움나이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욥의 고백처럼 우리가 듣는 단계는 가장 기본적인 신앙의 단계이고, 열왕기상 3장을 살펴보면 솔로몬은 왕이 된 후에 하나님께 1000번제를 드립니다. 그러자 꿈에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솔로몬에게 무엇을 줄 것인지를 묻습니다. 누가 주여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가 있사오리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소서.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든지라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응답하십니다. 이곳에 계신 분들 대부분은 세상의 지식과 지혜가 차고 넘칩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로 잘 듣고 판단해야만이 영적인 지도자로서 바른 모습이 됩니다. 특별히 가정에서, 교회에서, 일터에서 바르게 듣고 긍정적으로 듣고 이해와 사랑으로 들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생명을 살리는 믿음의 대장부가 되기 때문입니다. 야고보 사도는 야고보서 1장 19절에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고 말씀합니다. 솔로몬은 전도서 5장 1절에 말씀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의 제물을 드리는 것보다 낫다고 말씀합니다. 우리의 올바른 믿음의 성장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시작되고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데 귀에 들리는 음성을 잘 들어야 되는데 그 중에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을 위하여 날마다 기도하는 아내와 어머니와 아버지의 그 기도하는 영적인 지도자의 말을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영적인 지도자로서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성광교회 당회장 목사님의 말씀을 은혜로 잘 받아들이시기를 바랍니다. 그 이유를 히브리서 13장 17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러분의 지도자의 말을 곧이 듣고 그들에게 복종하십시오. 그들은 여러분의 영혼을 지키는 사람이요 이 일을 장차 하나님께 보고드릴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그들이 기쁜 마음으로 이 일을 하게 하고 탄식하면서 하지 않게 해 주십시오. 그들이 탄식하면서 일하는 것은 여러분에게 유익이 되지 못합니다라고 말합니다. 20년 전 제가 그때는 성광교회에 있었습니다. 동생의 친구가 한 명이 찾아왔어요. 그 당시는 참 어려운 시절이 많이 있었습니다. 이분은 아마 제가 볼 때 판검사 정도는 되었어야 아마 수준이 맞는 분인데 세월이 그렇지 못해서 여러 가지 기업을 하다가 잘 안 됐어요. 이렇게도 안 되고 저렇게도 안 되고 뒤집어도 안 되고 엎어도 안 되고 찾아왔어요. 형님, 제가 며칠 전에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하며 얘기를 쭉 합니다. 너무나 속이 상해서 보험도 여러 개 들었겠다, 차를 몰고 이리 갔다 저리 갔다 적절하게 어떻게 한번 전봇대하고 한번 이렇게 하면 그냥 나는 해결하겠지만 가족은 살릴 수 있겠다는 슬픈 얘기를 할 때 참 안타까웠습니다. 그런데 그날 그분은 시행하지 못하고 돌아오는데 새벽을 깨워 교회 가는 아내의 모습을 보고 힘을 얻었다고 합니다. 잘했다. 기도하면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세상에 무릎 꿇기 싫습니까? 하나님 아버지께 무릎 꿇으면 승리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20년이 지난 이 시간 그는 훌륭한 장로가 되어서 교회와 또 일터와 직장을 잘 섬기고 있는 줄로 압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성령님이 감동을 주는 마음의 음성도 잘 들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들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우리 믿음이 성장하고 하나님 앞에 바르게 헌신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믿음의 대장부가 되려면 따라합니다. 바르게 깨닫자. 아멘. 욥기 42장 3절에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리하는 자가 누구니이까? 나는 깨닫지 못한 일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 수도 없고 헤아리기도 어려운 일을 말하였나이다. 욥은 자신의 부족함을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믿음의 종교입니다. 그러나 말씀을 듣고 바르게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가 말씀을 바르게 깨달아야 은혜와 기쁨과 결단과 헌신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깨달음은 큰 은혜와 축복입니다. 성도의 지혜는 머리 부분이 아니라 마음과 믿음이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이 있으면 깨달으는 은혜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모하는 자들이 만나 주시기 때문이 됩니다.
물맛이 정말 좋습니다. <laughs> 시골 목회는 생각지 않은 일들이 많아요. 한 10년쯤 된 것 같아요. 나이가 88세 되신 장로님이 목사님 집에 가서 기도 좀 해달라고 찾아옵니다. 뭐 흔히 심방하고 기도하는 것은 목사님 아무 생각 없이 따라갔더니 집에 있는 송아지를 키우고 있는데 송아지에다 안수해서 송아지가 좀 일어나도록 해달라는 거예요. 송아지가 며칠이 지났는데 이렇게 다리가 굽어 있어요. 그러니까 장로님 입장은 답답하잖아요. 속으로 그랬죠. 아니 장로님 자기가 기도하지 내가 뭐 송아지 수의사도 아니고 어떻게 한대야. 주여 이거 큰일 났습니다. 어떻게 한대야. 원래 좀 능력이 좀 부족하고 믿음이 부족한 사람은 더 요란하고 시끄럽다고 그러기도 하는데 어쩔 수 없이 송아지 머리에다 대고 소리를 박박 지릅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송아지는 일어날지어다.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날지어다. 주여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다. 어찌고 저찌고 막 한참 뭐라고 했는지 모르도록 기도하고 기도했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딱 눈을 떠봤더니 엄마 소가 와서 눈을 꿈먹꿈먹하면서 목사님 시방 뭐하는 거예요? 그래. 그래서 슬그머니 다리를 내려봤는데 송아지의 다리가 그대로 있는 거예요. 아, 주여. 그래도 기도했으니 장로님 걱정하지 마십시오. 일어날 겁니다. 그 집에 왔어요. 집에 와서 본당에 다시 들어갔어요. 주여 어떻게 한대요? 어떻게 한대요? 이거 큰일 났어요. 어떻게 한대요? 주여 어떻게 한대요? 성광교회 출신 목사들은 기도 많이 훈련이 됐습니다. 저도 기도했죠. 뭐 또 사모 큰일 났어. 어떻게 한대야? 이거 장로님 송아지가 이렇게 생겼는데 이거 빨리 일어나야 할 텐데 어떻게 한대야? 저녁에 장로님이 다시 찾아왔어요. 기도하러 또 가자는 줄 알았어요. 목사님 일어났어요. 할렐루야! 하나님은 이 부족한 종의 기도도 들어주셔서, 근데 걱정이 큰일 났어요. 이제 내일부터는 동네방네 소문나서 돼지, 염소, 뭐 토끼 뭐 이렇게 발 못 일어나고는 다 될 것 같더니 다행히 거기까지는 진도가 안 나고 하나님이 이 부족한 종의 기도도 간절히 기도할 때 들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루는 우리 집사님이 열심히 교회를 나오시는데 남편이 병원 갔다 오시더만 암 진단으로 3개월 남았다는 거예요. 한숨이 땅이 꺼지고 60대신 분이 돌아가신다니 얼마나 기가 막히겠어요.
사모님과 함께 가서 또 기도를 하는데, 아우, 저는 왜 이렇게 눈물이 많은지 모르겠어요. 그냥 기도만 하면 눈물이 나오는 거야. 막 잡고 막 주여 어떻게 하나니까, 주여 어떻게 하나. 그랬더니 이 안 믿는 남편이 뭐라고 하냐면 나를 손을 꼭 잡더만, 목사님 1년만 1년만 하나님께 좀 기도해서 좀 생명 좀 연장해 주세요. 그동안에 내가 못했던 거 1년 동안만 아내에게 잘하고 내가 갈 테니까 좀 목사님 해주시죠. 그래요, 우리 기도하고 또 기도합시다, 기도합시다, 기도합시다 하고 사모하고 둘이 와서 또 교회에 들어가 본당에 가서 주여 이 난관을 어찌해야 합니까? 어찌해야 합니까? 3개월이 지나고 6개월이 지나고 1년이 지나고 3년이 지나고 5년이 지나고 권사 임명할 때는 양복 입고 들어와서 축하도 하고 8년을 사시다가 주님 품에 돌아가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자랑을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신다는 거예요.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아멘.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들이 나를 만날 것이니라. 아멘. 아멘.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찾는 자가 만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도들을 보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불러야 되는데 하나님을 아저씨라고 부르는 사람들이 있어. 하나님을 아저씨. 이왕이면 하나님을 아빠라 부르시면 더 친근하게 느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여기는 충청도 가까워서 아멘을 집에 가서 하려고 그러시네? 응? 아니요, 지금 하셔야 돼. 아멘 할 때 그것이 되는 거예요. 우리 사모는 죄송해요. 가족 얘기해서 뭐 그래도 죄송한데 꿈을 가끔 껴요. 목회를 하다 보면 성도들이 다 이쁘지는 않아요. 솔직한 얘기로 다 이쁘진 않아요. 왜냐면 좀 이렇게 표현하기 좀 죄송한데 뺀질이도 있어. 뺀질이도. 실속 막 자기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 응답 받았어요. 끝. 그런 사람도 있어. 기도는 부탁은 되게 많이 해요. 와서 그냥. 그럼 또 목사님 기도해 줘야지 않을 수 없잖아요 또. 그러면 목사님 감사합니다. 됐으니까 이따 짜장면이라도 한 그릇 먹읍시다. 그러면 얼마나 더 좋겠어. 그 기도 응답만 해. 어느 날인가 몇몇 성도를 놓고 기도하는 것을 딱 보는데, 여러분 도전 받으시기 원합니다. 보석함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딱 놓으셨어. 근데 기도하는 대상들이 몇 명이 이렇게 있어. 자, 와서 가져가거라 하나님 하는데, 기도를 뺀질이처럼 하는 사람이 저 뒤에 있다가 정신없이 쫓아서 가져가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세요? 간절함으로, 애타함으로. 표현이 잘 안 되면은 우리 30년 전, 40년 전 초등학교 때 애기들 많을 때 월삭금 못 내가지고 막 할 때 동동 발 굴르는 막내들이 먼저 가져갈 줄로 믿습니다. 나 돈 안 주면 학교 안 가. 집에 가면 나 오늘 학교 못 가. 형도 동생도 다 똑같아요. 가난해서 다 지금 가져가야 해요. 근데 그렇게 간절하게 애타하게 하나님을 아저씨라고 찾지 말고 아버지라고 찾고, 아버지 지금 지금 해결받기를 사모하는 자에게 역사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꼭 기도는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연조와 내 지식과 정보를 가지고 나의 신앙도 함부로 체크해서도 안 되고 나의 다른 사람의 믿음도 체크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께 우리는 오직 기도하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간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시간이 이제 6분밖에 안 남았네요. 아, 왜 이렇게 나는 말을 못하나 모르겠어. 앞으로 1시간은 해야 되는데 6분만 하라니까 6분만 마칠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어머니의 말씀이 생각나요. 어머니와 아버지는 주고 또 주고 주고 또 주고 주고 또 주고 하는 것이 어머니의 사랑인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는 그보다 그 더 큰 사랑임을 깨달으시고 여러분이 어머니에게 찾아가듯이 하나님을 아빠에게 찾아가시는 복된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믿음의 대장부가 되려면 따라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자. 체험하자. 아멘. 여기 아무리 맛있는 무엇이 있는데 여러분 이 맛이 어떻습니까? 먹어본 사람이 잘 알까요? 안 먹어본 사람이 잘 알까요? 먹어본 사람이 잘 알아요. 신앙을 여러 가지로 많은 걸 가르치고 다 하지만 그것보다도 하나님을 만나서 은혜를 경험한 분이 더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옵나이다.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옵나이다. 여기에 보면 1세대 어머니분들 몇 분 계시네요. 저도 뭐 중학교 때, 초등학교 때 새벽 예배 나와 보니까 막 그때는 참 추웠어요. 참 추웠어. 밤을 새시는데 요즘도 밤을 새나 모르겠지만 그렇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듣는 것과 깨닫는 것도 중요하지만 완성의 단계에서 주님을 체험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체험하지 못하면 잎만 무성한 나무와 같습니다. 반드시 의의 열매를 맺고 의인 욥도 이제 주님을 눈으로 보며 말합니다. 히브리서 6장 1절과 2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리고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과 완전한 대로 나아갈지니라 라고 말합니다.
욥은 지금까지 종교적인 전통이나 조상들의 가르침의 영적인 외적인 요소를 가지고 하나님을 들어서 알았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하나님과 직접 대화를 통해서 영안이 열리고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고 하나님을 체험하고 이제 주를 뵙는 단계가 나왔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동안 일평생 주님과 동행하며 수많은 눈물과 아픔을 경험했습니다. 기쁨도 슬픔도 시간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며 어깨 펴시고 당당하게 축복의 말씀을 선포하는 믿음의 대장부가 되시기를 원합니다. 방송실 사진 좀 부탁해도 될까요? 네. 저렇게 사진이 두 개가 있는데요. 고재찬 장로님하고 김민재 장로님이 그냥 나를 파송을 보내려고 주만 바라볼지라 하고 그냥 오직 파송의 노래만 불렀는데, 첫 번째 사진, 이쪽에 있는 사진이, 이쪽에 있는 사진이 제 아들과 딸입니다. 우리 딸이 그 홍슬기로 돼 있는데 저렇게 시절에 갈 바를 몰라 성광교회를 떠났습니다. 그 다음 사진 보여주시죠. 그래서 그 어려운 가운데 아들과 딸내미를 우선 하나님께 맡겼더니 나라의 군인으로 하도록 저렇게 군인으로 보냈습니다. 그래서 군인으로 딱 보내니까 국가에서 다 알아서 켜주더만요. 그래서 또 저렇게 돼서 또 은혜로 감사했더니 한 장 더 넘기세요. 저렇게 우리 아들은 저렇게 또 이쁜 또 우리 며느리를 참 얻어가지고 또 아들도 군인. 한 장 더 넘겨주세요. 우리 사위와 우리 손자들은 자주 보시는 분 있을 거예요. 우리 사위도 군인, 우리 아들 딸내미 다 저렇게 하나님께서 키워주시는 것, 눈으로만 귀로만 듣던 하나님께서 직접 이제 뵙게 하시고 체험하게 하시고 더 믿음의 믿음을 또 심어주신 은혜가 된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 가정에 여러 가지 수많은 어려움들이 있을 수 있어요. 힘들고 어렵고 정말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나 홀로 울어가는 그러한 가정도 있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 1장 9절 말씀을 통해서 내가 네게 명령한 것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워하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 붙잡고 오늘 이 자리까지 왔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날마다 인생의 광야를 걷고 있습니다. 목사도 장로님도 집사도 성도도 걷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시련하시는 것이 아니라 축복 주시고 큰 열매를 맺고 용사로 쓰시려고 훈련한 단계임을 깨달으시고, 그 사랑의 주님만 받아보시고 믿음의 용사가 되어 승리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의 기쁨이 되며 일평생 영육간에 건강하고 가정이 행복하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의 자녀와 자손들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범사에 형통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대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의 대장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자녀와 성도에게 기도의 본이 되게 하시고 오직 주님의 사랑만 가르치게 하옵소서. 이것이 생명의 길이요 구원의 길이며 행복한 길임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오늘 당회원 헌신 예배를 통하여 오직 하나님 영광만 드러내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로 결단하는 믿음의 대장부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